온라인 보안 강화 필수가 되는 시대. 로그인할 때마다 이 차 인증하기 번거로우시죠? 하지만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따라해주세요. 최근 들어 사이버 공격으로 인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빈번해지고 해외 브이피엔을 통한 해킹 시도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홍익대학교에서는 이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. 첫째, G메일 보안 강화 핀코드 또는 오티피 설정하기. 해외에서 G메일을 사용하려면 핀코드 또는 오티피를 꼭 설정하셔야 합니다. 핀코드 설정 방법. 오티피 설정 방법. 둘째, 그룹웨어 보안 강화, 보안코드 설정하기. 보안코드를 설정하지 않으면 그룹웨어 및 교내 시스템의 접속이 제한됩니다. 이 단계 인증을 사용하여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